안녕하세요. 불륜 무조건 잡는다 프로탐정사무소 정실장입니다. 오늘은 두 번째 이야기, 불륜 증거 셀프로 확보하기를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는 바람피는 그 잡것들의 핸드폰을 손에 꼭 넣어야 합니다. 자연스럽게 핸드폰이 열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만약 핸드폰을 손에 넣었다면 그 다음엔 재빠르게 증거를 동영상으로 녹화해야 합니다. 카톡부터 텔레, 당근 인스타, 페북 등 모든 채팅을 지원하는 어플을 빠르게 스캔합니다. 그 다음은 은행 입출금 내역, 각종 페이 내역, 각종 카드 내역과 배달 어플, 쿠팡 주소지 내역, 구글 타임라인과 네이버 포토클라우드 등 모든 어플을 세세하게 확인하시길 바랍니다. 티맵 주소 내역도 꼭 확인하세요. 두 번째는 자동차 키를 자연스럽게 손에 넣으세요. 차에 가서 미리 준비해둔 블랙박스나 블랙박스 에스디카드를 교체하시고, 그리고 조수석 주변과 차량용 내비를 체크합니다. 집에 있는 개인 피씨, 태블릿 등을 자연스럽게 그 년놈들의 구글 계정과 연동시켜 놓으세요. 자, 이제 기다리시면 됩니다. 바람피는 년놈들 무조건 걸립니다. 끈기를 가지고 기다리세요. 만약 이렇게도 증거가 채집되지 않는다면 전문가와 한번 상의해 보시길 바랍니다. 화이팅 하십시오.